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구일이고요. 어저께 방송을 못 올려서 오늘 방송을 찍겠습니다. 대성에너지, SG세계물산, 쌍방울 세 개 모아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성에너지 먼저 보실게요. 지금 지수가 반등을 쳤어요. 지수가 반등을 쳐서 살짝 장초에 올려놓은 다음에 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이 종목 하락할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지수가 오늘 반등 치는 상황에서도 다시 하락을 내렸다. 그럼 조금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여기 깨지면은 위험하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조금 더 하락할 수 있다. 물량 축소하셔라. 저는 그렇게 말씀을 계속 계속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지수 상황은 반등을 쳤어요. 반등을 쳤는데 제가 볼 땐 이천칠백 선이 지금 아직까지 위로 뚫고 올라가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서 계단식으로 더 빠질 가능성이 있다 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전체적으로 오른 종목들은 오늘 많아요. 많은데 금요일날 오른 종목들이 많은데 지금 상황에서는 제가 볼 때는 계단식 하락일 가능성도 있어서 설련은 끝나고 지켜봐야 된다. 지수가 어떻게 올라갈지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 지금 차트 모습만 봤을 때에는 저는 그렇게 좋지, 좋은 상황이 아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계속 올렸다 내리면서 세력들이 물량은 어느 정도 평단가를 재조정하는 모습을 계속 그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종목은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들고 가실 거고 계속 끌고 가실 거면 물량을 좀 축소했다가 다시 밑에서 잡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일단 저는 대성에너지는 위로 계속 올렸다 내리고 올렸다 내리면서 위로 올렸을 때 조금 물량을 털고 밑으로 떨어졌을 때 물량을 조금 조금 받았어요. 그래서 보유 물량이 얼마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계속 이런 식으로 평단가를 재조정하면서 물량을 조금씩 빼셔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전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고, 전 여기까지 이백사십 선 터치할 거라고 봐요. 이게 지금 지지라인에서 첫 번째 지지라인에서 지지를 못 받고 빠졌습니다. 그럼 두 번째 지지라인에서도 지지를 받았어야 되는데 못 받았어요. 그럼 여기까지는 보셔야 되는데 여기에서 못 받으면 다시 이백사십 선을 터치하고 다시 거기서 반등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마이너스 세요. 평단가 재조정하지 않으시면 여러분들 이거 올라가가지고 상한가를 내지 못하면은 제가 볼 때는 마이너스가 난채로 계속 끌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물량을 조금 조절하시면서 평단가를 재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위험한 자리고, 일단 지지라인이 계속 무너뜨리고서는 내려가고 있다는 거는 별로 저는 좋게 생각을 안 해요. 단지 조금 기대할 수 있는 거는 올릴 때마다 거래량을 조금 세게 내고 밑으로 내릴 때에는 거래량이 없이 조금 내리고 있다. 그거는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지지라인 선에서 깨졌다가 다시 어느 이백사십 선에서 여기서 터치 받고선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이백사십 선을 깬 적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구월 달부터는 이백사십 선 깨지 않고 가고 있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백사십 선 언저리에서 지지를 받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더 무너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 외국인은 털었고요. 개인만 계속 사들이고 있습니다. 기관, 투신, 금융투자. 금융투자 투신에서 조금 물량을 담갔는데 의미 없어요. 열다섯 주, 스무 주예요. 자, 기관에서는 이천사백오십팔 주 털었어요. 계속 털고 있어요. 털고 있고, 삼 호에서 조금씩 받고 있는데 이것도 의미 없는 거래량을 냈습니다. 연기금에서 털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매수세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물량을 줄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며칠 전부터. 그래서 물량을 조금 축소해 가셔라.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별다른 기사 없습니다. 별다른 기사 없어서 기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세력이 움직일 때 올라갈 자리에서 못 올라가면은 다시 한번 하락을 계속 시켜요. 이 종목 나쁜 종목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결국에는 조금 더 밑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물량 평단가 조정하셔라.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종목은 sg세계물산입니다. 이 종목 반등을 쳤네요. 반등 자리에서 반등을 쳤다. 여기에서 지지받고 반등을 쳤다. 그렇지만 지수가 아직까지는 무서울 정도로 밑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말아 올릴지는 봐야 된다. 그러면 조금 여기에서 유지를 하던지 아니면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데, 일단은 최저점까지 터치를 했네요. 얘네가 터치하고 말아 올렸기 때문에 여기 있는 상황에서는 저는 지지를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근데 지수 하락하면 이거보다 더 빠질 수 있으니까 대응은 하셔야 돼요. 그래서 물량을 조금 줄여, 줄여 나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종목도. 전체적인 종목들 지금 지수 하락하는 이쪽 제가 방송하는 종목들 말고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들도 다 물량을 조금씩 조금 덜어내세요. 덜어내시고서는 가셔야지, 아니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지수가 여기에서 계단식으로 하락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세게 먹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계속 위로 아래로 계속 흔들면서 밑으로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거래량을 계속 실었거든요. 여기에서 한번 거래량을 싣고 그 다음에 빠질 때는 거래량이 없어요. 그럼 여기에서 적당한 선에서 지지를 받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는데, 일단 밑에까지 최저점까지는 터치를 한 상황에서 지금 다시 조금 말아 올린 상황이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지수 상황이 좋지 않다. 그러면 일단 다음 주 연휴 끝나고 이월 삼일날 지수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이 종목은 그때 판가름이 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조금 사서 지금 어느 정도 지지를 받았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평단가 재조정할 수도 있다. 외국인이 여기서 외국인이 계속 매수세가 붙지 않고 여기서 매도를 계속 세게 치면 결국엔 평단가 조정한 거다. 저는 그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지금 개인이 위로 올라가면서 물량을 좀 던졌어요. 물량을 좀 던졌고 기관에서도 물량을 던졌습니다. 금융투자에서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긴 해요. 투자자 상황은 그렇게 지금 현재 완전히 나쁜 상황은 아니에요. 그런데 일단은 이슈가 걸려 있어서 올라간 거긴 한데 한 번의 이슈로 끝나진 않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결국에는 요번 설 명절 지나고 지지율 추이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방향성이 좀 갈릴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수 상황에 따라서도 조금 동전주기 때문에 위아래로 심하게 흔들고 간다는 건 알고 계셔야 돼요. 자, 동전주 탈 때 제가 이때서부터 요 거래량 세게 냈기 때문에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지, 이때서부터는 지수가 계속 무너졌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수가 무너지면서 계속 빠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 일단 요번에 지수 금요일날 지수가 반등을 치면서 살짝 올려놓긴 했는데 아직까지 위험한 자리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기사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결국엔 이재명 지금 정책주로 걸려있는 상황이라서 이재명 주예요, 이 종목도. 그래서 이재명 지지율 추이에 따라서 조금 등락이 갈릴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매수세가 아직까지는 있다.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는 나쁜 상황은 아니지만 물량을 좀 축소하셔라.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종목은 쌍방울입니다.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종목이네요, 이 종목은. 자, 일단은 지지 라인에서 정확히 지지는 받았어요. 일단은 받았는데 반등, 지수가 반등을 치면서 지지 라인에서 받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저는 일단 물량을 축소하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상황이 별로 좋은 상황은 아니다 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 일단은 거래량 없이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엔 세력들도 물량을 끌고 간다. 근데 지지 라인에서 한 번 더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형식으로 지지 라인에서 한 번 더 무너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거 그 점 유념하시면서 물량을 조금 축소했다가 다시 올라갈 때 아니면 조금 더 떨어졌을 때 물량을 조금 받으시는 걸 저는 추천드릴게요. 지금 상황에서는 제가 볼 때는 불확실성이 강해요. 지수도 그렇고 일단 여기 지지 라인에서 지지를 받았지만 밑으로 더 깨질 가능성도 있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거래량 없이 계속 흘러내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어느 정도 선에서 지지는 분명히 받을 겁니다. 근데 이게 지지 라인인지 아니면은 조금 더 하락을 했다가 여기에서 지지를 받을지 이 라인에서 지지를 받을지는 아무도 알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일단은 물량을 축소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 아니면 평단가라도 재조정하세요. 물량 축소가 힘드시면 평단가라도 조금 재조정하시면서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이내, 오 퍼센트 이내에 마이너스 폭을 좀 줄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물량을 조금 손해보더라도 물량을 위해서 터세요. 몰빵하신 분들 물량을 터세요. 그리고 다시 조금 떨어지거나 아니면 여기서 유지를 한다 싶으면 물량을 거기서 다시 재매집하세요. 자, 그래서 손해를 조금 보더라도 일 점 삼분의 일 물량 가지고도 자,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서 손해는 분명히 있습니다. 손실은 분명히 있지만 평단가 조절이 돼요. 그렇게 해서 평단가를 재조정하시든지 아니면 조금 여기 육백팔십 원 뚫을 경우에서부터 다시 물량 매집을 하시든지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 불확실성 강하기 때문에 자, 이재명 지지율이 조금 높아지면은 뭐 반등을 세게 치겠죠. 근데 별 의미가 없어요. 반등을 세게 쳐봐야 여기서 삼십 퍼센트 말아 올리면 여기거든요. 그러면 평단가 재조정 안 하면 여기까지 올려봐야 의미가 없다. 그리고선 쭉쭉 날아갈 가능성도 있지만 결국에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한번 내렸다가 다시 올라가고 이런 형식으로 빠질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한 번의 기회는 남았는데 그게 이재명이 지지율이 얼마나 상승하냐에 따라서 전 좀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지금 그리고 여러분들 지수 상황은 지금 이천칠백 위로 올라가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서 계단식으로 더 하락할 가능성은 전 있다고 판단돼요. 지수 자체는 조금 밑으로 더 빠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선 열어두고서는 끌고 가시는 게 맞아요. 이 지수 부분은 조심을 계속 해야 되는 상황이고 계속 생각을 안 하시면은 여러분들 세게 하락 먹습니다. 저는 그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나노스 얘기가 나오네요. 그래서 나노스를 봤더니 결국에는 광림 패밀리거든요, 여러분들. 광림 패밀리예요. 광림 패밀리 같은 경우 이거보다 조금 더 종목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얘네들 주식판에서 유명합니다. 돌아가면서 전환사채 발행하고 전환사채 청구권 청구하고 그걸로 돈 만들어서 어떤 종목 하나 띄우고 걔네들 그걸로 또 돈 불리고 이런 조, 이런 애들이거든요. 이 광림 패밀리가. 그래서 별 의미가 없어요. 얘네들은 어떤 종목을 날릴지도 모르고 뭐 쌍방울이 날라갈지 광림이 날라갈지 뭐 필룩스가 날라갈지 아니면 아이오크가 날라갈지 이건 알 수가 없는 거거든요. 얘네들. 그래서 그런 거 지금 전체적으로 추이를 보지 않는 이상 이 광림 패밀리 저는 좋아하지 않아요. 쌍방울을 제가 접근을 한 거는 대선주를 엮였기 때문에 접근을 한 거지 광림 패밀리라서 접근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결국에는 이 쌍방울은 대선 지지율이 얻지 못하면은 결국에는 여기에서 주가는 흔들다가 다시 밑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데 결국에는 지금 이 상황은 지수가 무너지면서 무너졌기 때문에 얘네들 세력들이 평단가 조정할 거예요. 어느 정도 선에서 평단가 조정하고 위로 아마 한 번은 말아 올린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재명 지지율에 따라서 지지율이 없어도 대선 국면에서 한 번은 말아 올립니다. 기회는 한 번 더 있어요. 그리고 지지율이 높아지면 위로 날아갑니다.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상황에서는 평단가 재조정이 먼저고 물량을 어느 정도 축소하시면서 위로 올라갈 때 다시 조금 하더라도 밑으로 떨어지면서 평단가를 조정하고 물량을 조금 낮추고 다시 어느 정도 지지선에서 물량을 다시 들어갔다가 다시 또 빠지면은 다시 평단가 재조정하고, 이런 방법들이 굉장히 필요해요, 여러분들. 일단 동전주기 때문에 동전주는 위로 지폐로 말았다가 다시 동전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 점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세종텔레콤이라는 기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세종텔레콤이 이런 형식으로 동전주로 세게 위아래로 흔들면서 움직이기, 움직여서 제가 지금 이렇게 끌고 간 적이 있었어요. 이렇게 끌고 간 적이 있었어요. 이때가 십일월 달부터 여러분들 사월까지 끌고 왔어요. 이런 형식으로. 그러면서 수익을 전 내고 나왔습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올라가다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반등을 치고 다시 빠졌다가 다시 반등을 치고 다시 빠졌다가 이런 형식으로 동전주는 가거든요. 결국에는 우상향 패턴이 가려면 일단은 대선주로 걸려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이재명 지지율이 올라가야지 쌍방으로 움직일 것이다. 그리고 이재명 지지율이 안 올라가면 결국에는 한 번은 더 올린다. 왜냐하면 세력들도 평단가를 재조정하는 시간이 필요하고 그 평단가 재조정하면 한 번은 위로 올려서 털어먹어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평단가를 계속 조정하면서 끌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조금 이것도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조금 위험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물량을 일단 덜어내셨다가 올라갈 때 받던지 다시 육백팔십 원 위로 올려놓으면 여기 지지, 여기 지지라인에서 다시 반등을 치면 다시 여기 부분에서 다시 물량을 받던지, 아니면은 밑으로 더 하락할 때 아예, 아예 더 물량을 받아가지고서는 평단가를 완전히 낮춰놓든지, 저는 그렇게 두 부류의 방향을 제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는 물량을 계속 털고 있어요. 털고 있고 일단 어느 정도 보유 물량은 가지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근데 일단 여러분들 몰빵 들어가신 분들은 지금 평단가 조정 안 하시면 마이너스 세게 먹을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외국인이 좀 세게 매수를 했어요. 개인이 조금 털었고요. 세게 털었네요. 기관 금융투자에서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매수세는 나쁘지 않아요. 지금 매수세는 나쁘지 않은데 외국인이 좀 세게 들어왔다. 근데 아, 요거밖에 못 올렸다, 못 올려놨다. 저는 조금 일단 외국인이 평단가를 재조정하는 모습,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위험한 자리고 지수도 아직까지 위험한 자리다. 여러분들 그럼 조심하셔야 된다. 그럼 물량을 조금 털어라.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사 보실게요. 별다른 기사 없습니다. 내용 똑같아요. 그래서 이거 일단은 여기 있는 상황에서는 제가 볼 때는 물량을 축소했다가 아예 그냥 올라갈 때 조금 더 받던지 아니면 밑으로 떨어졌을 때 물량을 받던지, 저는 그래서 이 종목을 끌고 가실 분들은 그렇게 해서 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